안녕하세요. 양평 크라운 부동산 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남한강이 살포시 보이는 프리미엄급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원래 평당 팔십만 원 이상 하던 토지였는데요. 최근 부동산 경기 침체로 평당 육십만 원에, 그러니까 대략 한 칠천육백만 원 정도의 토지 백이십오 평 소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아, 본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것은요, 어, 이포대교, 어, 그리고 천서리 막국수로 유명한 곳이죠. 어, 그리고 인근에 에, 영동고속도로 어, 흥천 이포 아이씨가 있고요. 중부내륙고속도로 북여주 아이씨에서 어, 약 오 점 오 킬로미터, 그러니까 차량으로 칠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차선 메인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고 할 수 있고요. 어, 운전하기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본 토지에서 이렇게 살포시 남한강이 조망되는 아주 귀한 토지인데요. 총 열두 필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아, 이 중에 잔여 필지 몇 개를 이렇게 한시적으로 급매가에 에, 매매를 하게 되었고요. 어, 보존관리지역입니다. 따라서 주택 건축하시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고요. 어, 본필지가 백이십육 평 정도 되고, 어, 도로 지분 열다섯 평 포함입니다. 따라서, 어, 실제 대지 면적은 약 백십 평 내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담한 토지고요. 아, 매매가는 대략 한 칠천오백에서 칠천육백 정도 선이고요. 어, 더 큰 평수의 토지도 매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에, 본 토지를 매입하셔서 어, 이천이십오 년 올해부터, 어, 시행되고 있는, 어, 농촌 체류형 쉼터, 어, 체류형 쉼터를 가져다 놓으시고, 어, 주말 텃밭이나 주말 쉼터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에, 기존에 밭이었던 곳이기 때문에 아, 토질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주택을 건축할 뿐만 아니라 아, 농막이나 아, 농촌 체류형 쉼터를 놓고, 어, 주말에 왔다 갔다 하시기에 참, 어, 좋은 토지입니다. 이렇게 이포대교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천서리 막국수가 이 강 바로 건너편에 있죠. 예, 남한강이 이렇게 살포시 조망되는, 그리고 도로 사정이 너무 좋은, 아, 그리고 이곳에서 양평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이십 분, 이천 시내까지도 차량으로 이십오 분이면, 어, 이용할 수 있는, 아, 비교적 교통도 좋고 입지가 아주 우수한, 아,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경기 침체로다가 급매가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주말주택, 뭐 농막 같은 거 계획하고 계신 분이면요, 서둘러서 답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있고 이웃들이 있어서 외롭지도 않고요, 심심하지도 않습니다. 도로 포장까지 완료해주는 조건이고요. 어, 지하수는 파실 수가, 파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 열두 필지를 위한 상수도가, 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건축도 가능하고요. 아, 농촌 체류형 쉼터는, 아, 열 평까지는 자유롭게 놓으실 수가 있고, 여기에 또 부속 시설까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주말주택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양평 크라운 부동산 홈페이지를 살펴봐 주시고요. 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